자, 이런 문제는 절대 에너지를 낭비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정확하게 수학적으로 뭘 물어보는지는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그 풀이 방법 당연히 아셔야 돼. 근데 이제 <laughs> 나 같으면 실제 시험 볼 때 절대 첫 번째 방법 안 쓸 거야, 아마. 일단 방법 1번. 자, 얘가 극한에서 굉장히 중요한 놈인데 극한의 기본 성질에 관한 문제예요. 극한의 기본 성질. 이건 숙달은 하고 계셔야 돼요. 어떤 내용인지는. 극한의 기본 성질이란 게 뭐냐면 수렴하는 식끼리는 사칙 계산이 가능하다는 얘기지, 이게. 일단 간단히 요약해서 쓸게요. 너무 자세하게 설명할 수 없으니까. 자, 수렴하는 식. 수렴하는 식이 있을 때만 사칙 계산을 갖다 따로따로 할 수 있다? 아니면 사칙 계산한 걸 묶어 쓸 수 있다, 이런 뜻이야. 사칙 계산이 가능하다. 자, 그럼 이 문제는 일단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극한식이 누구냐면요. 요거요, 요거, 요거 복잡한 거. 어떤 복잡한 식의 극한값을 갖다 구할 때입니다. 복잡한 식의 극한값 구하기. 자, 복잡한 식의 극한값을 구할 때는 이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반드시 그 복잡한 식 안에 있는 식을 뭐로만 표시해야 돼? 수렴하는 식으로만 표시하셔야 돼. 이 수렴하는 식. 저 안에 있는 식을 갖다가 주어져 있는 조건을 이용해서 수렴하는 식으로만 표시를 한 다음에 뭐라는 거냐면 사칙 계산을 갖다가 분배하는 거야. 사칙 계산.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푸는 게 모범 답안입니다. 자, 한 번은 봐야 되니까 정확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야, 그러면 지금 이 복잡한 식, 저 박스 안에 있는 분수식을 뭐 수렴하는 식으로 표시를 해야 되는데 수렴하는 식이 나와 있죠, 두 개나. 자, 일단은 x분의 fx. 수렴하는, 일단 요거 이용할 것 같아. 수렴하죠, 8이니까. 근데 두 번째 x 곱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gx. 자, 근데 요걸 잘 봐야 돼. 여기에서 이 뒤에 있는 x 마이너스 2에다가 0 집어넣으면 수렴해, 안 해? 수렴하지. 그러니까 얘를 이용하던가 아니면 또는 x분의 앞에 곱해져 있는 얘도 수렴하는 거죠, gx. 왜? 이 뒤에 게 수렴하니까 당연히 요 x분의 gx도 수렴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있는 박스나 요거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해서 무조건 저 식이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풀어볼게요. 정상적인 풀이 방법으로. 그럼 먼저 구하는 식을 갖다 뭘로 할 거냐면 fx를 x제곱으로 나눈 식이 필요하니까 분모 분자를 일단 뭘로 나눠봐야 돼. X제곱으로 나눠야지. 첫 번째 시도 x제곱으로 나누기.
자, 저 limit는 생략하고 식만 쓸게요. 자, 그러면 여기가 1. 그다음 여기가 x분의 3gx. 자, 그 다음에 분자도 2 더하기. 뭐야 이거? 500, 5 곱하기 x의 제곱분의 fx 뭐 이렇게 되시겠네. 자, 그랬더니 식이 얘 1이니까 당연히 수렴하죠. 2도 수렴합니다. 그 다음에 x의 제곱분의 fx도 수렴하지 당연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3 뒤에 있는 요 놈이 수렴하는지가 궁금한데 아까 수렴한다 그랬잖아. 됐지? 그럼 이 네 개를 다 뭘로만 표시하는데 성공했어요. 수렴하는 식. 그럼 일단 수렴값만 갖다 때려 넣으면 돼. 자, 일단 여기 2 더하기 5 곱하기 요 새끼 수렴값이 8이 되잖아. 여기다 5 곱하기 8. 여기만 한번 조금 조심하시면 돼요. 1 마이너스 3 곱하기. 야, 이게 x 곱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g가 1이야. 요 새끼는 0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2 나오지. 이게 1로 곱해지면 마이너스 2네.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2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7분의 42가 돼서 일단 답이 6이 나오시네. 뭐 이렇게 푸는 게 당연히 수학적으로 당연히 원칙적으로 맞는데 <laughs> 뭐 객관식하고 단답형 풀고 있는데 이러고 풀고 있으면 약간 좀 안 좋아. 자, 방법 2번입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쳐다보시면요. 첫 번째 줄에 다항함수한 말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이거 다항함수 쪽으로 문제를 풀면 원래 잘못 푼 거야. 풀려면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그런데 이 두 개 조건을 만족하는 F하고 G 함수가 몇 가지나 있을까? 무한개야, 무한개. 그 무한개 어떤 함수를 잡아서 여기다 집어넣더라도 답이 한 가지로 나온다는 얘기잖아. 이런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어떻게 풀면 되냐면 조건을 만족하는 그냥 간단한 함수 하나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기는 다항함수 말이 없는데 그냥 다항함수 하나 그냥 눈에 띄는 거 하나 잡으면 돼. 자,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가번을 만족하는 fx 중에 가장 간단한 거. 그럼 8x제곱. 되지? 아예 약분돼가지고 그냥 식이 8이 나오잖아. 야, 마찬가지로 gx. 자, gx는 와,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x 곱하기 x분의 2분의 얘가 1이래. 만약에 생각하는 게 귀찮잖아. 그럼 가장 간단한 함수를 잡을 때는 그냥 limit를 없애버려 그냥 이렇게. 어? 이 새끼 1로 곱하면 뭐야? x의 제곱 마이너스 2x네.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뭐 이런 식으로. 이거를 그냥 구하는 식에다 대입하면 답 나와요.
됐을까? 자, 그래서 한번 대입해 볼까요? 이거 뭐를 향해서 가나? 0을 향해서 가네. 자, 그래서 그냥 함수 하나 딱 잡고 그냥 분모 분자에다 때려 넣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x의 제곱에 3배의 gx인데, 아이고 인수분해한 걸로 쓸 걸 그랬네. x 곱하기 x-2. 자, 여기다가 3x를 갖다 곱해서 빼시면 3x 제곱에 x-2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2x의 제곱에 5배의 fx제곱 40x의 제곱. 그럼 그냥 x제곱 약분되죠, 이거 그냥. 그래서 x가 0을 향해서 갈 때 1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가 42 이렇게 되시나? 그럼 여기다 0 딱 쳐집어넣으면은 얼마야? 7분의 40이 똑같이 나오잖아. 풀려면 이렇게 풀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객관식 문제 나오면 요번에는 특이하게 4점짜리로 나왔다 막 그냥 3점짜리니까 그냥 무조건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해서 답을 내시도록 합니다. 됐지?